나도 모르게 어느 날 갑자기 거울을 딱 봤는데 제가 봐도 피부에서 광이 나. 저는 지금 만족도 되게 좋거든요. 이거요. <laughs> 이거 선물 받았어요. 제가 이거 그냥 콕 집어서 이거 사달라고 했어요. 항상 우리 딸이 카톡이 와요. 엄마 뭐 필요한 거 없어? 그러거든요. 그러면 잠깐 기다려봐. <laughs> 그러고 저는 링크 보내요. 그냥 제가 사고 싶은 거 명품백 받아봤죠. 근데 솔직히 우리 나이는 그런 명품백보다 이 명품 피부 보면 정말 이쁜 피부 가지고 있는 사람들, 그런 게 너무 부럽더라고요. 피부가 나이 드니까 탄력도 떨어지고 여기 기미, 잡티 이런 게 너무 많이 심해지더라고요. 솔직히 노안이 왔거든요. 근데 거울 보면 왜 이렇게 잘 보여? 노안인데 기미, 잡티가 너무 잘 보이면 남들은 더 잘 보인다는 거잖아요. 아, 그게 개선이 되는 게 뭐가 있을까 계속 찾아봤거든요. 근데 어디서 보니까 이게 이 기계가 탄력? 그 잡아주는 고주파 기능도 있고 기미, 잡티 그거 잡아주는 레이저 기능도 있고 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다 싶어가지고 제가 우리 딸한테 사달라고 했죠. 쉽게 집에서 아무 때나, 이거는 그냥 아무 때나 제가 할 수 있잖아요. 뭐 예약을 하는 것도 아니고 드라마 보든가 아니면 유튜브 많이 보잖아요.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진짜 보면서 그냥 해요. 그게 점점점 쌓여서 나도 모르게 어느 날 갑자기 거울을 딱 봤는데 정말 이 김이나 이 잡티가 확실하게 옅어지는 게 보이거든요. 피부에서 광이 나. 광이 나. <laughs> 저는 너무 좋아요. 저 혼자 쓰면 아까울 수도 있는데 딸도 같이 쓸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. 일석이조 아니에요? 같이 피부과 하나 <laughs> 집에다 놓고 너도 쓰고 나도 쓰고. 저는 너무 좋던데요. 그러니까 우리 딸도 피부가 좋아지고. 그래서 요즘에 제가 가장 많이 듣는 말이 피부가 너무 좋다는 말. <gasps> 이게 명품 피부 아니에요, 저도?
레이저는 역시 퓨라셀.